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1절에서 3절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절에서 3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입은 바울과 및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저희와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좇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은 2절에 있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그 구절을 제목으로 삼겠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바울이 이게 서신서를 쓰면서 하나님의 교회에게 내가 편지한다 이렇게 하는 경우가 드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절과 고린도후서 1장 1절에만 나와 있거든요. 고린도 교회에게만 너희들은 하나님의 교회다라고 딱 지정해서 말을 했어요. 이 당시에 이제 교회라는 것은 이 신약 성경 자체가 헬라어로 쓰여져 있잖아요. 헬라어, 지금 그리스어의 옛날 고어잖아요. 지금은 쓰지 않지만 그 헬라어의 교회는 에클레시아라고 합니다. 그 교회가 에클레시아인데 단순하게 생각하면 모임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모임, 사람들의 모임. 이 당시에 그 헬라 세계에서, 그리스 세계에서 에클레시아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 이런 모임, 또 어떤 철학자를 중심으로 한 그 제자들의 모임, 또는 어떤 장사하는 사람들의 모임, 이것이 다 에클레시아예요. 다 에클레시아니까 사람들이 그 모임에 매우 익숙한 사람들이에요. 고린도 성도들도 이 교회에 들어오기 전에 다른 에클레시아, 다른 모임, 그런 곳에서 활동하고 그런 경험들이 많이 있던 자들이 이렇게 예수를 믿고 고린도 교회 안에 들어온 것이거든요. 그런데 이 교회, 오늘날 교회에 들어와서도 교회에 들어오기 전에 세상에서 가졌던 모임, 그러한 에클레시아의 습성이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어떠한 모임이든지 일방적이지가 않고 서로 주고받고 회의하고 토론하고 찬성이 있고 반대가 있고 막 이렇게 서로 의견들이 잘 맞지 않잖아요. 그걸 조절해가면서 이제 모임을 유지해 가기도 하는데, 그런데 교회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지면은 그 말씀을 아멘으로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곳이 교회라는 모임이거든요. 그런데 교회 바깥에서 가졌던 모임의 습성과 같이 교회에 들어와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자꾸 토론을 걸고 이것은 안 맞아, 이것은 우리에게 맞지 않습니다라고 자꾸 반발하게 되고 서로 다툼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왜 유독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만 하나님의 교회다라고 못을 박은 이유는 이 고린도 성도들이 교회에 대한 개념이 세상적인 어떤 모임의 개념과 뒤섞여 있기 때문에 특별히 너희들은 지금 세상에 있는 어떤 모임과 같은 그런 모임에 들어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에 속한 자들이다. 지금 너희들이 예수 이름으로 모인 이 모임은 하나님의 에클레시아다. 하나님이 세우신 모임이다. 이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물론 세상 바깥에 있는 어떤 모임들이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니잖아요. 그들이 모임 있잖아요. 어떤 때는 뭐 동창회 모임도 있고, 어떤 때는 어떤 취미, 등산 모임도 있고, 또 어떤 것은 또 스포츠, 뭐 조기축구라든지 뭐 야구, 농구 이런 모임들도 있고 너무 다양하거든요. 또 문화활동하는 모임도 있고 미술활동, 음악활동, 노래 교실들 그게 많거든요. 이렇게 어떤 목적에 따라서 모이면은 그 모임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의견들을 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곳에 익숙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예수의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조차도 너무 가볍게 여기는 거예요. 우리 사도행전 20장 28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8절, 사도행전 20장 28절 시작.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저들 가운데 너희로 감독자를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치게 하셨느니라. 이 교회는 세상 모임과 달라서 그냥 자생적으로 사람들이 우리 한번 이렇게 모여볼까? 이렇게 모여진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모이게 만들으셨는데 자기 피를 통해서 값주고 사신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아들을 이 땅에 성육신, 육체로 보내셔서 그가 사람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사람들이 그 죄값을 치루어야 되는데 할 수 없기 때문에 주님이 대신 피 흘리셔서 아담의 원죄를 대신 갚아 사람들을 죄에서 해방시키셨거든요. 이렇게 값주고 사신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사신 교회는 거룩한 것이죠. 다른 세상 모임, 여러 모임들과 다르게 약간 구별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세상 많은 모임들과 같은 그 모임들 중에 하나의 모임이 아니라 전혀 다른 구별된 곳이 하나님의 교회라는 것을 바울은 강조하고 싶었던 거예요. 특별히 뭐 갈라디아 교회라든가 데살로니가 교회, 뭐 로마 교회, 여러 교회들도 조금씩 문제는 있지만은 이 교회에 대한 생각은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런데 이 고린도 성도들이 상당히 빈약하고 일반 사람들이 만든 모임과 같이 가볍게 생각해서 문제가 자꾸 발생하기 때문에 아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교회다라고 이렇게 강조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교회를 어떠한 개념으로 생각하고 있냐면은 디모데 전서 3장 15절 보겠습니다. 디모데 전서 3장 15절, 디모데전서 3장 15절 시작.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 것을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이니라. 바울이 생각하는 교회는 뭐냐? 첫 번째, 하나님의 집이라는 거예요. 우리들의 집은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우리가 주인이잖아요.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 집을 꾸며나가고 가정생활을 해나가잖아요. 그런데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꾸려나가시는 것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가정을 돌보시는 것이다. 이것을 바울은 강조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집은 곧 교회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다. 그리고 진리의 기둥이다. 말씀으로 세워진 것이다. 그 기둥과 터다. 이것이 이제 바울이 교회에 대한 어떤 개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떠한 집도 말씀으로 세워진 집은 없어요. 그냥 나무나 또는 여러 가지 다양한 어떤 재료들, 좋은 집들은 막 돌을 좀 섞어 돌, 석재를 통해서 집을 짓기도 하고 여러 기둥이 들어갔지만은 여기에서 바울이 말한 것은 하나님의 집 교회는 진리의 기둥이다. 말씀의 기둥으로 세워진 것이므로 흔들리지 않는다. 이것을 말씀하고 싶었던 거예요.
예수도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기를 베드로에게 말씀하신 것을 바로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베드로, 네가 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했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는데 그 고백의 믿음이 매우 단단하다. 이 반석과 같은 믿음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그러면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모래 위에 집을 지은 것이 아니라 정말 반석 위에 집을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집은 무너질 수 없는 것이다. 이것을 예수께서 말씀하셨듯이 바울 사도도 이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다. 하나님의 집이므로 너희들 생각대로 교회를 이렇게 만들고 저렇게 만들고 이렇게 행하고 저렇게 행하고 너희들의 의견을 주장해서는 안 된다. 이것을 지금 바울 사도가 강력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절에 교회에 대해서 이 구절로만 해석된 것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첫 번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의 모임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신 자들을 성도라고 하는데 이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여진 사람들이다. 무엇으로? 예수의 보혈, 예수의 피로써 모든 죄가 씻음 받고 허물이 깨끗함 받고 거룩해진 그들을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거예요. 교회에 속한 성도들은 하나님이 자기를 부르신 소명, 부르셨다는 소명이죠. 콜링이죠. 이 소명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들과 함께 또 교회를 이루는 사람들이 또 누구냐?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저희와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이다. 지금은 이렇게 대전 성락교회처럼 건물을 짓고 이 건물에 모이지만은 이 초대교회 때는 건물이 없고 일반 성도들의 집을 어떠한 모임의 장소로 삼고 그것에 모인 거예요. 우리가 그 전에 이제 구역 모임 드리듯이 이렇게 모인 곳이에요. 특히 이 고린도 교회는 젊은 청년이 자기 집을 바울에게 빌려줬잖아요. 디도 유스도라는 그 청년이 자기 집을 바울이 사용할 수 있도록, 바울이 말씀을 가르칠 수 있도록 허락해 줬어요. 그 회당 옆에 있는 집인데, 그래서 그 청년의 집이 고린도 교회의 어떤 발판이 된 거예요. 그러면 그 청년의 집만 고린도 교회로 쓰여졌느냐? 아니죠. 성도가 많아질수록 저쪽 멀리 떨어진 집에서는 또 다른 사람의 집이 모이는 장소가 된 거예요. 한 번에 다 모이지 못하니까 여러 군데서 이렇게 모이잖아요. 그것을 이 바울 사도가, 고린도가 워낙 큰 도시인데요. 그 도시의 각처에서 흩어져 있지만은 한 번에 모이지는 못하지만은 예수를 구주로 시인하는 사람들, 그래서 예수 이름을 믿는 자들. 예수 이름 믿는 것이 뭡니까? 바로 요한복음 1장 12절에 있는 것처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들을 말하는 것이죠. 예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그 이름을 믿고 부르는 것이잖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이 이렇게 곳곳에 흩어져 있어도 그들이 있는 곳에 내가 있겠다. 예수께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면 내가 그곳에 있겠다 하신 것처럼 그 사람들의 모임이 다 합하여져서 고린도 교회를 이루고 있는 것이죠. 실상은 여러 곳에서 모이지만은 이 당시에는 어떤 지방을 하나의 그냥 교회라고 칭해버린 거죠. 갈라디아 교회는 하나가 한 집에 모이는 것이 아니라 수십 군데서 모이는 거예요. 갈라디아라는 곳이 크니까 갈라디아에 있는 여러 교회들에게 내가 편지하노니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와 같이 그전에는 이렇게 각 처에서, 여기서 각 처는 좀 좁은 말로 하면 고린도 도시의 각 처에서 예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과 하나님께서 성도를 부르신 이들이 합하여져서 모여진 것을 바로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다라고 바울이 이렇게 인정한 거예요. 이 교회에 속한 자들은 나는 하나님의 교회에 속한 자들이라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세상의 여러 모임들, 어떤 권세인 자들이 주동하는 모임, 정치 모임, 그 모임에 속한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구별되어졌다는 거죠. 세상 속에서 우리를 하나님이 일일이 다 불러냈었다는 거예요. 너 나와, 너는 예수의 피로 거룩해진 자니까 너는 나와. 이 부르는 말씀을 듣고 나오면 그 사람이 성도라는 거죠. 뭐 성도와 신자 꼭 그렇게 나눌 필요는 없지만은 이렇게 예수 안에서 거룩해진 성도들의 모임 자체를 성도라 부르고, 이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교회다 이렇게 부르게 되는 거예요. 3절에 보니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좇아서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은혜와 평강은 이 당시 초대교회 당시에 교인들이 교인들 간에 또는 사도가 교인들에게 쓰는 인사예요. 거룩한 인사죠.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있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인사하는 거죠. 물론 구약의 이스라엘은 항상 평안할지어다. 당신에게 지금 평안이 있습니까? 이게 히브리 말로 하면은 샬롬, 샬롬이란 뜻이죠. 이렇게 구약에서도 인사해 왔듯이 신약에서도 교회에 속한 성도들에게는 항상 주님의 샬롬, 주님의 평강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당신과 당신 가정에 임하길 원합니다. 이런 식으로 인사를 했단 말입니다. 그러면 은혜가 뭐냐? 잘 알죠. 항상 은혜 받잖아요. 근데 근본적인 것은 죄인이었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아들에게 담당시키셔서 그 피를 통해서 우리를 살려주신 것, 완전히 형벌받아서 지옥에서 영원히 형벌을 받아야 되는데 예수께서 대신 우리의 형벌을 대신 담당하시고 우리를 살려주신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우리 에베소서 2장 5절 한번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5절, 에베소서 2장 5절 시작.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 우리가 구원 얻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다. 그래서 너희에게 은혜가 있기를 원한다 할 때에 너희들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아들의 피로 구원받은 것을 잊지 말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늘 고백하라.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가 항상 너에게 있기를 원한다. 이런 인사거든요. 그리고 8절만 보세요. 에베소 2장 8절 시작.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거저 주시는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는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거저 주시는 선물이 너희들에게 있기를 원한다. 이것이 바울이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인사하는 거예요. 어떻게 다른 말로 하면 축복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 은혜가 있는 자들에게 주님의 평강이 임하는 거예요. 주님의 은혜가 없이 주님의 평강이 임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냥 일반적인 평안, 일반적인 샬롬은 구약에서 샬롬 평안하세요? 몸이 아프지 않으시죠? 여러 가지 환경이 좋으시죠? 복잡한 문제가 잘 해결되셨죠? 우리들은 항상 안녕하세요 이런 인사법처럼. 그러나 주님 안에서 주시는 평강은 다른 거죠. 한 구절만 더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 요한복음 14장 27절 시작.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나의 평안을 너에게 준다.
주님의 평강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이것은 예수의 평안이 당신의 영혼과 가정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거저 주시는 선물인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또 더불어서 주님의 평강, 세상에 주는 평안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평안이 또한 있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축복과 인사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이와 같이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에 속해 있구나. 세상의 다른 어떤 단체 또는 취미활동, 문화활동, 다른 어떤 서클에 들어있는 것처럼 어떤 일주일에 한번 종교활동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내어주셔서 피를 흘리시게 할 정도로 그렇게 희생하셔서 우리를 살려주신 사랑이 있는 그 교회에 우리가 들어와 있구나. 그래서 우리는 항상 세상에서 살다가 올 때마다 예배드릴 때마다 먼저 하나님 앞에 간단하게 자신의 어떤 것을 씻을 수 있도록 회개기도 하고 거룩해지게 하소서, 모든 연약함과 추하고 잘못된 점을 용서해 주시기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께 하나님께 용서받고 거룩한 예배 성공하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기도를 하잖아요. 이와 같이 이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가운데 임한다는 것은 굉장한 복이고 축복이죠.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대전 예배당 모든 성도들에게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실 때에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 주시고, 또 이제 곧 수능이 있잖아요. 수능 있을 때에 우리 또 우에서 안수사님의 따님 시진이와 또 우리 추규진 전사님의 아들 윤호 군이 이번에 수능 시험 보는데 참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지혜도 주시고 총명 주시고 또 무엇보다도 몸의 컨디션이 좋아야 돼요. 그래서 그날의 몸의 컨디션도 좋게 해주시고 공부한 것들이 기억나게 해달라 기도해 주시고 또 각각 아픈 성도들이 있습니다. 성도를 위해서도 우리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